자, 필수예제 팔 번 칠십팔 쪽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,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에 대해서 f prime 일의 값을 구하세요. 그러면 prime 일의 값 우리 앞에서 배울 때는 이렇게 배웠어. 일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빼기 에프 일 이렇게 배웠단 말이야. 근데 지금은 미분법을 배웠으니까 빠르게 계산하는 방법을 해야죠. 그러면 얘 곱미분이네. 둘이 곱해져 있어요. 미분하세요. f prime x 합니다. 앞에 거 미분하면 상수항은 사라지죠. 아까 x를 미분하면 뭐가 되는 일. 그럼 일은 여기 써 안 써? 쓸까? 그냥 쓸게. 그러면 뒤에 거 미분하지 않고 그대로 쓰세요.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x 플러스 이 되고 그대로 쓰시고요. 뒤에 거 미분하세요. 뒤에 거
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를 미분하면 지수 차수를 내리세요. 그럼 얼마야? 이 엑스. 예, 일 차를 미분하면 계수만 남는다 그랬어. 마이너스 삼. 얘는 어차피 미분해봐서 영이야. 이렇게 됐어. 이 상태에서 어떻게 돼? 일을 값에 여기다 대입시키면 돼. 그러면 f prime 일. 여기다 일 대입시키면요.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. 그 다음 여기다 일 대입시키면 삼. 여기다 일 대입시키면 마이, 여기다 일 대입 이 빼기 삼. 계산해 봅시다. 그럼 얘는 이. 얘는 얼마야? 여기 마일이니까 마삼. 마일. 답은 f prime 일의 값은 얼마? 마이너스 일이야. 너네 이렇게 안 구하면 되게 이렇게 구하면 되게 복잡해져. 알았지? 자, 쉽죠? 필수예제 구 번. 얘도 이렇게 나왔네요. 그러면 첫 번째 에프 일의 값은 사예요. 미분한 값이 아니니까 함수값 그대로 대입. 에프 일은 일 대입시키면 얼마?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란 뜻이야? 사. 얘는 쉽지? 그러면 얘는 f prime 영을 구하는 게 아니고 도함수를 구해야 돼. 도함수. 도함수. 미분된 함수가 도함수야. 그러면 도함수 구하세요. 얘 미분하면 삼 내려옵니다. 삼 에이. 그 다음에 x. 여기 차수 이 차 플러스 일 차를 미분하면 앞에 있는 계수만 남고 상수항은 사라져. 여기다 뭐 대입시키란 얘기야? f prime 영을 대입시키 이 소리야. 영 대입시키면 얘 영이니까 b 값. f prime 영의 값이 얼마래? 마이너스 일이래. 마이너스 일. 그 다음 f prime 일의 값 봅시다. 여기다 일 대입시키 어디? 여기다. 삼 에이 플러스 b. 얘가 얼마야? 오. 이제 b 값 나왔으니까 a 값도 나오잖아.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오니까요. a 값 얼마야? 이. 다 구했습니다. 저 위에 요거 A 값 이, B 값 마이너스 일, C 값 얼마? 이렇게 되면 C의 값 얼마입니까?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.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값을 구하세요. 그러면 이, B 값 마이너스 일, 그 다음 여기 C 값을 빼주래요. 빼기 삼. 답은 뭐야? 마이너스 뭐가 돼? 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여러분들은 하긴 오십칠에서부터 오십구까지 푸세요.